아, 36% 있네.
괜찮네.
보현이랑 2차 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분위기가 좋을 줄 몰랐어요. 꼬라지가 <laughs> 백수인데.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이미 보여줬지.
질러달라 했는데 이거 주셨어.
아, 웃겨.
청어, 청어, 청어.
뭐라고?
너무 맛있어. 미친.
돈만 봐?
도마 22. 나 그 강서구청에 자주 가는 횟집 있잖아.
응. 나 거기 가고 싶었는데. 다음에 가자. 거기서 소개해주고 싶어.
거기 사람 더 많아지면 안 되는데.
아, 미안해. 나 때문에 많아지면 안 돼. 겸손, 겸손 그냥. 응. 응.
고냥이, 얘도 고냥이.
귀여워. 어, 똑같아. <laughs> 보현이 네일 아트 고양이로 했는데 너무 귀여워.
보여?
귀여워. 이렇게 하는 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게 재영이 같다.
아, 그만해.
어떤 영상에도 재영이가 안 나오는 게 없어. 재영아, 너 지분이 있다?
재영이.
재영이 보고 싶다 갑자기. 내 아픈 손가락.
음료수 같은데?
언니 멋있다.
잘라줘.
왜? 난 걔를 잠깐만. 왜?
자기야, 미안한데 어디가 어, 어디 갔냐고. 이거 어디 갔어? 보여?
날 비추고 있는데?
아니, 어디?
어디 갔냐고, 어디 갔냐고. 이 양배추 원래 많았는데 없어졌어요. 이거 트러플 양배추.
존맛탱인데 어떡해?
아, 진짜.
참고로 점심시간 많이. 조금.
와우.
비주얼 미쳤다.
아, 먼저 찍고
음? 만두 기대된다, 만두.
만두 먼저 먹어볼까요?
오케이.
음,
맛있다.
맛있는데?
존맛탱. 되게 신기한 맛이다. 진짜.
음,
무슨 맛이지? 와, 신기해. 나 원래 콩국수를 잘 안 먹으니까.
나도.
근데 여기다 이렇게 싸먹는 거야.
어, 김치랑 해가지고. 김치가 찐이라던데? 음,
잠깐만. 얘랑. 맛있어.
막 소금이랑 설탕 이런 거 넣어서 먹던데.
비빔.
사람들.
이거는 뭐야?
후추? 맞아, 후추다. 닭발에 넣어서 후추고, 소금이랑 설탕을 따로 발라야 될 것 같아.
나는 근데 소금을 넣어야 되는지 설탕을 넣어야 되는지도 몰라. <laughs>
둘 다 달라 해가지고 뭐 맞는 걸 찾고 싶어, 나도. 맛있어?
맛있어. 엄청 자극적이지도 않아. 베스트 뭐야? 하나 둘 셋 하면 말하자.
벌써?
응. 한 입씩 먹어봤어.
국물도 먹어봐야 돼.
<laughs>
나?
진짜? 나 만두.
잠깐만. 만두 맛있긴 한데. 근데 만두 진짜 맛있다. 만두 1등?
응.
설탕 먼저.
설탕.
너무 달어. 뭔가 소금 파일 것 같은데. 설탕 가져가셔도 돼요. 얘는 아니지. 너는 어때?
일단 소금만 먹어볼게.
소금 이제 먹어봐야 돼. 아, 얘도 뭐 아리까니?
아, 설탕이야.
진짜?
어, 설탕이네. 근데 김치가 제일 맛있는데, 나?
아, 근데 나도 뭔가 먹으니까 설탕이 난 것 같고.
음.
아니야, 그냥 나 그냥 먹는 게 제일 그냥 먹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냥 먹는 게 제일 고소해.
맞아, 맞아.
너 맥주 먹지? 응. 야, 우리 그냥 퍼먹으면 안 되나?
어, 좋아, 좋아, 좋아.
개 뜨거워. 야, 여자처럼.
아, 그렇게 안 먹어도 돼.
일단 밥이.
너 뭐 그럼 이별 브이로그야?
각 잡아주네, 언니. 아. 애들이 맨날 자꾸 정훈아 이별 브이로그 언제 올라와?
먹어.
언니는 행복하더라? 언니는 행복해.
얘 완전 무슨 장난이 아니야.
어? 나는 막 집에서 한숨 쉬고 있는데 언니는 막 한진이랑
뭐가 장난 아니라고?
스토리.
한진이랑 오마카세 막.
어떻게 올리고 싶은 걸. 야, 아직 좋을 때잖아.
알아. 100일이 더 많이 축하했어.
Thank you.
부럽다.
<laughs> 넌 며칠이니?
몰라.
언닌 결혼하시잖아요.
아, 넌 결혼하잖니,
<laughs> 맞아.
야, 풋풋함은 없잖아.
얘.
나
야, 근데 우리도 풋풋함은 없어.
아니, 그래도 그 완전 가족 같진 않잖아.
막 그렇게 물어보는 거 자체가 귀엽잖아. 너네 100일 때 뭐 했어? 막 이런 거 자체가 귀엽잖아.
아, 그치, 그치. 권장하는 음식 뭔지 알아? 삶은 채소,
아,
흰살 생선, 해조류, 막 이런 거.
진짜 싫다. 진짜 삶에 낙이 없어.
어, 존나 낙이 없어.
스트레스 어디다 풀어?
난 술 좋아하는데.
응. 어떻게 살아?
뭐, 밥도 찍는 거야, 뭐야.
야, 밥도 찍어도 그거보단 더 먹겠다.
응, 더 먹겠다.
어. 바쁠 땐 그래도 막 맛있는 닭가슴살도 먹고.
응. 아, 언니 진짜 스트레스 받겠다.
요즘에는 진짜 잘 나도 보면서 그리고 먹고 죽어.
어, 잘생겼어. 그리고 어, 먹고 죽어, 먹고 뒤져.
아니, 나도 진짜 요즘에 체력이 힘든지 오래 못 먹겠더라.
감사합니다.
이게 금방
빨리 먹고 빨리 죽어. 빨리 먹고 빨리 죽어.
오늘도 그러는 거 아니야? 조절해.
뭐 얼마나 먹으려고? <laughs> 우리 되게 일찍 만나지 않았어?
너네가 생각하는 해산 시간 몇 시야?
10시?
10시? 너무 이르지 않아?
너무 이르다.
오, 언니, 웬일이야?
너 왜 그래?
야,
네가 제일 먼저 간다 하잖아, 평소에.
이러고 9시에, 아, 나 먼저 갈게.
어, 그거는 나중 일이야.
아, 언니 오늘 근데 좀 꾸몄어. 오랜만에.
야, 오랜만에.
아, 그것도 그렇긴 해.
응.
근데 내가 얘는 그동안 항상 지가 먼저 가고 싶어 했어. 술 취하면.
술 취하면 그렇게 집에 가고 싶다.
왜 그래?
몰라. 아,
난 이상하게 술 취하면 집에 가기 싫은데. 난 잡아주잖아.
그러니까 넌 반대잖아.
나 옛날에는 술 취하면 저 더 먹자, 더 먹자 이랬는데, 이제는 힘들어. 빨리 집에 가서 그냥 TV 눕고 싶다, 약간 이런.
아니야.
라면도 있다.
언니 여기다 줄게.
라면도 있어. 라면은 막판에 먹자.
당연한 거지? 너무 좋지.
낙지볶음 소면 어때?
그것도 좋아. 낙지볶음 소면 나 솔직히 동의해.
<laughs> 아니, 두부김치.
아, 나 미안. 나 두부김치는 미안해.
아, 안 좋아해?
아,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아, 가성비?
아, 가성비 아니야. 그거 먹을 바에는 낙지 소면. 아니, 계란말이 먹어도 되고.
그지? 근데 너무 계란말이 시키면 너무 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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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합이라서.
계란말이 먹을? 그러면 낙지 소면으로 해.
그지?
응.
낙지
이.
세 명이에요?
네. 많이 더우신가 봐.
김밥은 좀 걸려야 돼요, 시간이.
네. 맥주잔은 하나만 주시면 돼요.
짜장 같은 거 맛있는데, 짜장으로 먹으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아, 사장님 맛있어요?
짜장 맛있어. 이국주가 이제에서 새 거로 먹었어.
아, 맞아요.
아, 여기가 여기구나.
그 전참시에 나왔어.
아, 아, 알아. 봤었어. 여기가 여기구나.
어, 나중에 와서 먹을게요.
죄송해요. 저희는 그거 먹고 싶어요.
죄송해요.
이거 뭐야?
<laughs> 몰라?
언니 몰라? 랄라리 하는 거잖아. 왜 저래?
소리가 살짝. 음.
그거야. 그것 때문에.
근데 진철이가
내 거야 너무. 어머, 신기하다.
신기하다.
신기해.
비싸 보인다. 아, 소주 안 마실래. 술 뭐 시켰어?
난 소주 먹고 너 생맥 먹어. 아니면 맥주 다른 거 먹고. 카스테라, 찡따오, 샌드위치, 포장, 소주, 청아, 음료 뭐 있네.
1차는 어디서 먹었어?
나는 따로 친구랑 먹고 왔는데.
아, 지금 합석한 거야?
어.
어디서 먹었는데?
동그라미 곱창에서 나 혼자 한 병 마셨고.
아씨.
우린 3차야.
아, 진짜?
얘는 3차.
3차, 2차, 1차? 딱이다 얘. 그래, 자. 없어 없어?
뭐하니?
술 따라드릴게요.
빨리 따라.
짠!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이게 음료를 만든 데가 좁아. 그래서 음료 만들다가 이게 부딪히잖아.
잘하시네요. <laughs> 아니, 저 할 때는 신경도 안 쓰고 지 남친 거라고 잘해.
아니.
재수없지 얘는.
야, 이거 다 너한테 나오는 거야.
아는데 좀 웃겨가지고. 어, 보현아. 어, 지금 동촌역 짝해. Come on, girl.
도현이 온다고? 좆됐다.
좆됐다. 가게 박살난다 이제. <laughs>
인정이. 인정.
그녀가 왔다.
그녀가 왔다. 안녕.
너무 귀엽다, 강아지.
귀여워.
쭉.
소주 한 두 모금만 먹어.
아, 그래요, 그러려고.
소주 좀 타줄게.
그래, 그래.